블랙 저희 하이넥 top, 블랙 하이넥 top에 마고 스커트 같이 입었어요. 마고 스커트 입었는데 여기다도 한번 입어볼게요. 여기다? 네. 일단 소매통이 그렇게 작진 않거든요. 지금 하이넥 top 같은 경우는 워낙 얇으니까 그거 하나 입었을 때는 너무나 쑥 잘 들어가는데 좀 두꺼운 니트는 좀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주 두꺼운 니트들은. 근데 많이 두껍지 않은 니트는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은 여기다가 지금 안에 마고 스커트가 볼륨감이 있기 때문에 이 코트 자체가 좀 더 이렇게 볼륨을 더 살려주는 그런 실루엣이 된 것 같아요.
맞네요. 네네.
그쵸? 아까보다?
네.
저희 여기에 어울리려나요? 저희 옷빛 나온 거 보셨을까요?
되게 꽃잎처럼 생겼어요.
이거 아루 해줬는데 너무 예쁜 거야. <laughs>
<laughs> 아, 예쁘겠다.
아루 해줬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이런 식으로
네, 포인트가 되네요.
네, 양쪽에 이렇게 하셔도 되죠. 이렇게 양쪽으로
어,
이런 식으로 찌르면 예쁘면 이쪽으로. 머리가 너무 다 가렸나요, 옷을? <laughs> 단추구멍에 여기 4개 중에 2개의 컬러를 살짝 다르게 줬어요. 근데 조금 더 과감하게 줄 걸 그랬나 봐요.
그런,
티가 날려나 모르겠네요. 조금 더 브라운 톤이 더 보이는?
네, 요거 두 개만.
그래서 이렇게 2개를 이런 식으로 오픈하셔서 입으셔도 돼요. 뭐 이렇게 걷으셔도 되고
네, 네.
연출을 하시고 싶은 대로
아, 그리고 코트가 약간 주름이 지는 경우도 있잖아요.
이렇게 두 개를 열고. 그쵸.
근데 이 코트는 뭐 제가 물을 뿌리고 뭐 그런 적도 없는데 그냥 다음날 보면은 주름이 쫙쫙 펴져 있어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따로 뭐 드라이 할 필요도 없고. 예뻐요.
공주 같나요, 이거 지금?
아니, 아니요, 예뻐요.
요 어머
어머가 만능이네요.
이렇게 입으셔도 따뜻하게 하실 수 있죠. 안에 블랙 스커트를 입었으니까 또 블랙으로 컬러. 숄까지 하면 너무 따뜻하죠. 이게 브라운 톤도 있고 여러 가지 톤이 있어요.
약간 그레이도 섞여 있고, 네, 네.
그레이도 있고 카키 톤도 있고,
헤링본이어서 조금 더 그래 보이는.
네, 다 이렇게 섞여가지고. 그리고 또 장점은 먼지나 그런 니트의 털들이 티가 안 나요.
맞아요. 네. 네, 제가 집에 고양이가 두 마리가 있거든요.
<laughs> 너무 좋아요.
근데 사실 블랙 코트나 뭐 다른 코트들은 이제 털이 너무 잘 보여가지고 맨날 아침마다 이렇게, 네, 이렇게 떼는 게 일인데 요거는 한 번도 그런 적이 없네요.
사실 블랙코트는 진짜 힘들죠. 그래서 약간 만들어 놓고 보면 볼수록 참 잘했다라는 느낌이 드는 그런 원단입니다.